네, 안녕하세요. 용감한 시민 감독 박진표입니다. 저희 배우들 이제 그 휴일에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려고 왔고요. 여러분들도 휴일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차청화 씨 결혼도 좀 축하해 주시고. 고맙습니다.
네, 아니요. 저는 소시민 역을 맡은 신혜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극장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 이제 그 영화 보시기 전일 텐데 보시고 너무 재밌는 시간이셨으면 좋겠고 보시고 좀 재미있으셨다면 또 좋은 소문도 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제 저희 청아 언니가 결혼했어요. <laughs> 아무튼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용감한 심에서 한수광 역을 맡았고요. 차청화 배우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있고, 또 오늘 그 드레스 코드에 대해서 전혀 연락을 못 받은 <laughs> 네, 한수광입니다. 이준영입니다. 예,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고 지금 찍고 계신 영상 많이 업로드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즐겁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결혼한 차청화입니다. 원래 신혼여행을 바로 가는 게 맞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 뵙고 싶어서 신혼여행 안 갔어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예매해서 직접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재밌게 보신 다음에 많은 좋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감한 시민에서 권중 역을 맡은 이찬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일단 주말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 정말 즐겁게 다 같이 찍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이려고 포스터에 배우분들이.